여러분 구독은 하셨어요? 구독하시고 최신 동영상 알림 받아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클의 정우재 프로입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한테 어, 팔로우스루 완전 정복 최종판 어, 모든 연습 방법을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 또 문제가 있어서 안 되는지 그런 것도 관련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팔로우스루가 예쁘지 않은 분들은 어떤 모양이냐? 보통 치킨윙 이게 많이 나오죠? 이렇게 팔이 이런 식으로 굽어버리면서 올라가는 그런 경우가 조금 많이 나와요. 그래서 팔이 굽어서 올라가면 릴리즈도 안 되고, 그래서 거리 손실, 방향성, 많은 것들을 놓쳐버리는, 놓쳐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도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 어, 팔로우스루 왼팔 어, 멋지게 뻗어보기라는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부터 시작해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어드레스를 쓴 다음에 공은 그대로 두고요. 섰죠? 자, 백스윙이 없이, 전혀 없이 팔로우스루만 공을 밀어주듯이. 근데 바로 던져버리는 게 아니, 아니라 던져버리는 게 아니라 약간 천천히 밀어주듯이. 그래서 쭉 천천히 하셔야 돼요. 강하게 뭐 이렇게 공을 세게 던지려고 하시면 오히려 동작이 이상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보시는 건데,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하나, 공 있, 있다는 전제하에, 자, 둘, 셋, 됐죠? 이렇게 하고 공을 치는 거예요. 자, 방금 그 뻗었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이겠고요. 자, 두 번째로 split hand drill. 그래서 손을 이렇게 따로 잡아주는 거예요. 왼손 따로, 오른손 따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하프스윙 정도만 해보세요. 왼팔은 이때 중요한 거는 어, 왼팔을 쭉 펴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펴고 이렇게 하시면 자연스럽게 팔의 어, 로테이션, 어, 회전을 유도를 해서 자연스럽게 팔로우스루 그리고 릴리즈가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로는요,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임팩트 이후에 치킨윙이 나온다 그러잖아요. 치킨윙이 나오는 거는 팔꿈치가 이때 밖으로 보게 되기 때문이에요. 팔꿈치가 밖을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강하게, 아, 강하게가 아니라 어, 로테이션이나 왼팔이 뻗어지는 게 제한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때 팔꿈치가 임팩트 이후에 몸을 바라보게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손에 어, 팔과 손과 팔의 로테이션이 유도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팔꿈치가 요게 아니라 이렇게. 그래서 약간 그냥 몸에 붙여 놓는다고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몸에 붙여 놓고 이렇게 로테이션 일단 해, 하게, 그러니까 일단 팔의 로테이션이 되면은 팔을 뻗어주는 것도 무리 없이 이렇게 뻗어질 수 있는데, 팔이 전혀 돌지 않으면은 일단 뻗을 수가 없어요. 세 번째로는 이런 게 있겠고요. 네 번째로는요, 남성분들한테 좋아요. 왼손 한 손으로 스윙하기인데요. 그래서 뒷짐 치시고 그냥 하프 스윙 정도만 이렇게. 이러면은 또 자연스럽게 팔이 돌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분들 없어요. 이렇게 팔이, 팔꿈치가 이때 밖을 보게 안 하거든요. 한 손으로만 하면은 이렇게. 근데 양손을 잡으면 그렇게 해요. 또 이렇게 한 손으로만 돌리듯이 이렇게 해볼게요. 그래서 어디를 서고 왼손 한 손으로만 이렇게. 잘 치고 싶었는데. 자, 왼손 한 손으로만 이렇게 해주시면은 또 자연스럽게 팔의 어, 회전이나 릴리즈 그리고 뻗어지는 거를 좀 연습하실 수 있고요. 남성분이든 여성분이든 이게 힘들다 하면은 양손을 잡고요. 다운스윙 임팩트 할 때 놔주는 거예요. 오른손을 이렇게. 그러면은 클럽 헤드가 약간 던져지는 느낌도 가지실 수 있을 뿐더러 왼팔의 릴리즈 그리고 회전을 가져감으로써 자연스럽게 팔로우 스루를 더 멋있고 아름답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쳐볼까요? 이것도. 자, 이렇게 해서 쓰고 다운스윙 중간에 놔버리는 거예요. 그럼 팔이 자연스럽게 펴지는 느낌을 가지실 수 있고요. 이 모든 것들이 안 된다. 아, 정프로가 다 알려줬는데, 제가 다 알려줬는데 이거 아무것도 안 돼요. 그러면은 이때는 스트레칭을 하셔야 되는데 어디 스트레칭을 하시느냐? 이 광배근이에요. 광배근의 유연성이 부족하시게 되면은 어, 내가 팔을 뻗고 싶어도, 자 보세요. 이렇게 뻗고 아니면 로테이션 이렇게 하고 싶어도 이쪽 근육이 오른쪽 광배근이 늘어나지 못해서, 그리고 백스윙 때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늘어나면서 이렇게 백스윙이 돼야 되는데 여기 스트레칭이 굉장히 중요해요. 팔로우스루나 백스윙에 있어서. 그래서 약간 저질처럼 보일 수 있어요. 클럽 헤드를 잡아주시고 지면에 놓고요. 자, 머리를 집어넣고 몸을 이렇게 쭉 밀어주는 거예요. 밀어주고 골반을 옆으로 밀면서 몸을 같이 기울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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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골반 밀면서 상체 쭉 기울이면은 이쪽 광배근이 스트레칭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또 여기다 카드를 걸게요. 어, 이제 reverse spine angle, 광배근 스트레칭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거 관련한 영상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이렇게 한 다섯 가지 연습법 그리고 스트레칭 하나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해보시고요. 여러분들도 멋지게 어, 예쁘게 팔로우스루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정클의 정우재 프로였습니다. 여러분 도움 많이 되셨나요? 정프로의 클라쓰 구독 꼭 해주시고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네이버 카페까지 여러분들과 항상 소통할 수 있는 정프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